네, 안녕하세요. 어, 박현모입니다. 어, 여러분들은 사람이 교육에 의해서 바뀔 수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어, 이 질문에 대한 제 생각은 음, 그렇다입니다. 어, 제가 읽었던 세종실록 속 대화가 그 근거인데요. 단 조건이 하나 붙어 있습니다. 어려서 어, 바른 교육을 제대로 받는다는 조건입니다. 세종은 일차적으로 어, 사람의 성품이 본래부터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착하게 될 수도 있고 악하게 될 수도 있다는 말씀이 그것입니다. 어, 그래서 눈길을 끄는 것이 보통 사람이란 말입니다. 세종에 따르면 보통 사람은 바로 눈앞의 이익에 넘어지기 쉽고 또 사사로운 그 관계에 얽매여서 실수하는 일이 잦습니다. 따라서 보통 사람들은 성인, 즉 어, 훌륭한 지도자의 가르침을 받고 따라야 하는데, 어, 세종에 따르면 성인이란 훌륭한 지도자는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한데, 하나가 사물을 통찰할 수 있는 것, 즉 일과 어떤 물체를 뚫어지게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능력. 두 번째는 아주 멀리 내다볼 수 있는 능력. 이 두 가지를 가진 사람을 지도자라고 보았습니다. 즉 새롭게 겪게 되는 사, 사태의 진전을 올바로 어, 간파하는 힘, 현미경 같은 힘이죠. 또한 지금 이곳에 붙잡히지 않고 다가올 미래를 예측하고 준비하는, 즉 망원경 같은 능력을 가진 지도자를 보통 사람들은 따르면 어, 좋은 품성을 갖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그 세종의 에, 그 세종이 생각하는 사람의 품성, 그리고 세종 자신의 인성에 대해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공부할 인성에 대한 얘기는 이 세종학개론의 제오 장의 일 절에 해당합니다. 칠십오 쪽부터 팔십사 쪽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를 보면 어, 칠십육 쪽을 보시면 어, 사람의 품성은 여울의 물, 한자로 단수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울물과 같아서 동쪽을 토, 터뜨려 놓으면 동쪽으로 물이 흐르고 서쪽을 터뜨려 놓으면 서쪽으로 물이 흐른다고 말합니다.
즉 사람의 품성이 처음부터 딱 정해진 게 아니고 그 터놓은 방향에 따라서 어, 착하게 될 수도 있고 또 악하게 될 수 있다라는 그런 가변적인 게 라는 게 세종의 인성관이었습니다. 따라서 인성을 좌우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처음에 어떤 이야기를 듣고 자라느냐가 제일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사람의 마음은 본래 좋아하거나 특별히 미워하는 마음이 정해진 게 아닌데 부모 사랑을 만나면서 아, 저게 정말 사랑하는 마음이구나. 그 다음에 훌륭한 지도자를, 스승을 만나면서 아, 참 존경하는 마음도 갖게 되고, 또 반대로 안 좋은 이야기, 안 좋은 사람 보면 자꾸 그런 쪽을 닮아간다는 게 세종 얘기입니다. 즉 자랄 때 듣고 보는 바가 그 사람의 인성을 좌우한다는 얘기는 사실 그 의미가 엄청난 얘기입니다. 요즘 우리 청소년 자녀들이 자라면서 접하는 이야기는 온통 안 좋은 것, 나쁜 사람 만드는 그런 길로 도배되어 있기 때문이죠. 흥미로운 건 세종께서 우리들이 좋아하는 것, 뭐 특히 뭐 좋아하는 음식 같은 거 또는 기뻐하는 것도 처음에 어떤 경험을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말합니다. 몸 해로운 술이나 어떤 담배 같은 것을 먼저 체험하면 우리 몸이 자꾸 그것을 좋아하는 쪽으로 몸이 바뀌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라고 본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어려서 가려서 먼저 익히는 경험이 매우 중요하다. 저는 이걸 바꿔 생각, 바꿔 얘기하면 바로 청소년, 청년 시절에 세종 이야기를 먼저 배워야 되는 그런 이유라고도 봅니다. 그래서 세종은 인성에 대해서 여울물이라고 말했고, 두 번째는 인성에 대한 지도자의 책임을 세종은 강조했습니다. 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종은 사람을 지도자, 즉 성인과 보통 사람, 중인 이하로 구분한 다음에 에, 지도자, 즉 성인의 책무를 강조했는데요. 지도자는 사물을 통찰하는 힘, 즉 통조사물 이렇게 한자가 되어 있는데 어, 분석적 사유입니다. 그 다음에 멀리 내다볼 수 있는 힘, 명견만리, 전략적 사고를 가진 사람이 중요한 자리에 앉아서 중요한 결정을 내려서 어, 머뭇거리고 의심하는 그런 보통 사람들을 끌어가야 된다라는 게 세종은 어, 보았습니다. 어, 저는 참 세종의 말 중에 인상적이고 마음에 드는 얘기가 사람은 누구나 허물을 고치고 스스로 새로워질 수 있다라는 그 잠재력에 대한 얘기입니다. 어, 강원도 관찰사 유사눌이란 사람에 대해서 세종이 이렇게 말하죠. 사람에게는 스스로 항상 새로워진 이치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한번 실수했다고 그를 어, 버리는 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어, 세 번째는 세종은 어, 여러 가지 그 당시 사람들의 음, 또 자기 자신의 배움의 과정을 매우 중시했습니다. 어, 세종은 뒤에 보겠습니다만 어, 어떤 것을 열심히 잘 배우고 문제를 풀어갈 수 있는 지력을 갖춘 사람, 즉 든 사람이었고, 또 어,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끌어가는 된 사람이었고, 어떤 그 말과 행동이 일치되는, 그리고 성과를 가지고 공동체에 기여하는 난 사람이었는데요. 이 세 가지 중에서 세종은 어, 든 사람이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즉 어, 세종 스스로가 공부를 할 때 볼 때 대학이라는 그런 책을 공부하면서 맨 처음 하는 것이 에, 격물치지, 어떤 사물에 대한 정확한 예, 분석과 이해를 통해서 일정한 지식에 이르는 과정을 중시했습니다. 즉 제대로 된 지식을 정확히 깨우치는 것, 이게 첫 번째고, 이어서 그러면 성의정신, 음, 바른 인성을 갖춘 인격체가 될 수 있다. 마지막으로 그 이후에야 정확한 지식과 어, 바른 인격을 갖춘 인격체가 된 이후에 비로소 수신제가 치국평천하라는 에, 이른바 출세의 과정, 즉 난 사람 될 수 있다는 그런 세종의 말입니다. 그 덕성이나 뭐 잘나는 것 이런 거 이전에 인간과 사회 그리고 자연의 이치를 에, 제대로 깨닫는 그런 일이 매우 중요하다는 그 세종의 생각이 저는 어, 크게 와닿았습니다. 자, 그러면 세종 자신의 성격, 인성은 어떠했을까요? 어, 되게 세종이 이러저러한 사람이 옳다, 인성은 어떠하다라고 주장하고 지시하기 전에 자기 스스로 모범을 보이면 훨씬 설득력이 있죠. 저는 그 점에 세종에 대한 그 인성을 쭉 그 실록에 찾아보았더니 어, 세종은 한마디로 스스로 좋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지적 자격을 갖추었고, 즉 든 사람이었고, 그 다음에 스스로가 친구 삼고 함께 일하고 싶은 된 사람이었고, 그 다음에 어, 뛰어난 성과를 가지고 책임지는 행위자, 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실록을 보면 실제로 그 세종은 배우기를 좋아해서 에, 그 당시 최고 지식인들한테 인정받을 정도로 어, 지적 능력이 출중한 든 사람이었습니다. 세종이 사망했을 때 에, 그 중국에 보내는 보고를, 부고를 보면 세종은 천품, 타고난 품질의 자질이 영해했고 아주 그 배우기를 즐기며 게으르지 않았다. 호학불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주 공부를 열심히 해서 스스로가 당면한 일을 풀 수 있는 능력을 갖췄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미 청소년기에 국가에 큰 일이 생기면 의외로 뛰어난 소견을 낼 만큼의 탁월한 지적 능력이 생긴 게 바로 그 깊이 있는 책 읽기의 힘 때문이라고 봅니다. 두 번째, 세종 스스로가 된 사람이었습니다. 그 아버지 태종이 말한 것처럼 충녕대군, 즉 어린 세종은 마음이 너그럽고 어, 씩씩하고 의젓했다, 효도하고 형제간에 우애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인상적인 것이 어, 세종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나라 원로들의 의견을 경청했다고 말합니다. 사실 그 여러분도 경험을 했겠습니다만 어르신들의 말씀을 들으면 좋은 걸 알지만 사실 그걸 잘 듣기는 쉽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렵죠. 왜냐하면 하신 말씀 또 하시고 늘 그 뭐 내가 젊었을 때 이랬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젊은 사람들이 듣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건 세종 그런 것을 잘 듣고 그중에 좋은 말씀에 대해서 잘 그 받아 채택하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노인들, 어르신들의 얘기를 듣기 힘들게 되면 아, 내가 지금 된 사람 되는 연습을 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세종은 아주 난 사람으로서 재위 기간에도 이미 성과를 냈고 사후에 후대에 아주 뛰어난 군주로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 당시에 그, 어, 먹는 문제로 아주 힘든 그런 상황에서 어, 백성들을 잘 먹고 살게 했고, 특히 마지막에 그가 사망했을 때 최종적으로 이른바 생생지락이라는 세종의 그 비전을 이룬 임금으로 평가를 받습니다. 삼십여 년 동안 백성들이 전쟁을 보지 못했고 편히 살면서 생업을 즐겼다. 삼십여 년 기간에 민불견평하고 안도낙업했다라는 평가가 그것인데요. 바로 그런 것들이 어, 이제 세종을 훌륭한 업적을 남긴 사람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근거입니다. 오늘 어, 세종의 인성에 대한 얘기를 함께 보았는데요. 어, 세종이 본 그 인성이란 어떤 것인가? 인성 갖춘 지도자는 어떤 사람인가? 인성은 여울물과 같다. 터놓은 방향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리고 어, 중인 이하 보통 사람들을 지도자들이 잘 올바른 방향으로 끌어가야 된다. 어, 인성에 대한 지도자가 책임론, 그리고 든 사람과 난 사람, 된 사람 중에서 어, 든 사람을 먼저 제대로 배우는 것이 먼저다라고 하는 그런 그 세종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세종 스스로도 어, 든 사람부터 제대로 공부하는 것부터 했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원로와 힘없는 사람들을 돌아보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된 사람이었다는 거, 그리고 어, 그로서 성과를 말을 실천으로 옮김으로써 난 사람의 모습을 보여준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근데 저는 그 전부터 그 이른바 인성에 대한 얘기를 들으면 약간 좀, 음, 좀 뭐 반발감이랄까, 뭔가 좀 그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인성교육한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아, 그 말 잘 듣는 착한 사람을 이 만드는 교육을 하는구나. 또 그 뭐 질서 잘 지키는 민주시민이 되라는 얘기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그런 얘기를 청소년들한테 하면요, 다들 어른들이나 잘하세요 그런 말을 합니다. 어른들부터 착한 사람 되시고 질서 잘 지켜야 되는데 우리한테 왜 자꾸 그렇게 하라고 그러느냐라고 반발을 바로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세종실록을 보면서 아, 인성에 대한 얘기, 인성교육은 뭐 그런 그 착한 사람, 말 잘 듣는 사람, 뭐 민주시민 이런 것 이전에 아, 정말 일을 잘 하라는 사람, 자기 맡겨진 일을 제대로 헤쳐나갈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을 만들어가는 과정. 그러면서 아, 정말 이것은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이려면 내가 이런 어, 열린 마음을 갖고 포용하는 마음을, 아, 이것 정말 필요하니까 내가 공부해서 터득하고 말을 실천하고 그렇게 해서 살아있는 인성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리 너무 그동안에 식상한 인성에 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교육 따로, 어, 학생들이 받아들이는 현실 따로가 따로따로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보았던 것처럼 사물을 통찰해서 멀리 바라볼 수 있는 이 정말 망원경 같은 그런, 어떻게 하면 그런 인성을 갖춘 사람을 갖게 할 것인지, 어떻게 하면 당면한 문제를 뚫어볼 수 있는 이 분석적 사고를 가진 사람을 할 것이냐, 오히려 그런 부분에 집중을 하는 것이 우리가 그 청소년들하고 인성에 대한 얘기를 나눌 때 훨씬 더 받아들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끝으로 저는 그 이런 인성에 대한 세종의 인성 얘기, 또 인성 갖춘 사람들의 얘기를 어, 어른들만이 아니고 차세대들하고 그런 그 인성이라는 그런 어, 틀 안에서 인성이라는 그런 렌즈를 통해서 다양하게 나누는 게 아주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좋은 것이랄지라도 나누지 않고 옳고 그름에 대한 그런 그 기, 기, 기준이 없으면 자꾸 어, 판단이 흐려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유대인들이 흔히 바이블 또는 뭐 이제 탈무드를 늘 세대 간에 읽어주고 초기에 어려서 알려줘서 어, 지혜를, 인생의 지혜를 전수하는 것처럼 우리나라 사람들도 세종실록 속에 있는 다양한 인성에 대한 얘기, 인성 갖춘 사람, 인성이 나빠서 배우지 말아야 할 사람 이야기를 어, 다양하게 들려주고 배움으로써 우리가 다양한 상황에 처했을 때 그걸 헤쳐나갈 수 있는 지혜와 또 다양한 이른바 옵션들의 결과를 예측해서 최선의 판단을 내리게 하는 그런 그 열린 교육 공간, 열린 대화의 장으로 만들어갈 때 정말 진정한 인성에 대한 교육, 인성에 대한 학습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고맙습니다.